안녕하세요. UNCOMMON 아이웨어입니다. 최근에 진행했던 생산지 인식조사에서 저희가 예상한 숫자보다도 엄청 많은 분들이 의견을 남겨주셨는데요. 오늘은 그중 일부 의견에 대해서 언커먼의 생각을 조금 나눠보려고 합니다. 브랜드를 운영을 하다 보면은 저희 생각과 의도와 좀 다르게 소비자들이 생각하시는 부분도 있고, 이건 워낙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해명을 하거나 정답을 만들어서 이야기하는 자리라기보다는 언커먼이 어떤 생각으로 브랜드를 만들어가고 있는지에 대해 여러분들에게 좀 편하게 말하고자 하는 자리니까 저희 영상 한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굉장히 좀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한 분이 남겨주신 의견 중에 저희 브랜드에 관한 좋은 기억을 갖고 있었는데 조금은 현재 저희의 행보에 맞춰서 생각이 약간은 식었다라는 솔직한 답변을 주신 분이 계셨어요. 그분께서 이제 이야기하셨던 부분 중에 저희의 이제 생산지 변화에 관한 이야기가 좀 저한테 있어서는 좀 답변 드리고 싶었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저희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2017년에 브랜드를 시작을 했고, 당시에는 이제 Made in Greece라는 좀 생소한 생산 국가에서 안경을 만들었던 걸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가 저희가 한 그리스 생산을 한 4년에서 5년 정도 유지를 하다가 중국 생산으로 바꾸게 되는데, 이 부분에 관해서 조금 아쉽다는 의견들을 이분뿐만 아니라 좀 많은 분들이 남겨주셨다는 걸 제가 개인적으로는 기억을 하고, 매장에서나 혹은 온라인에서나 그런 피드백을 주셨던 것도 실제로 많이 보기는 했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었는데, 사실 원래는 저희가 생산 국가를 바꾸는 거에 대해서는 한 번에 바로 결정했었던 것은 아니고 한 2년 정도는 계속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일 큰 이유는 가격적인 부분이었는데, 저희가 그리스 생산을 2016년에 처음 했었고요. 문제는 이제 코로나가 오고 여러 가지 우크라이나 전쟁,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한테 있어서는 국제외 정세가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거라는 건 저희도 크게 생각은 하진 않았는데, 그게 생산비 상승으로 많이 저희한테 다가왔고, 제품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2016년 그리고 4년 뒤인 2020년, 2021년까지 비교를 해보면은 많게는 40% 정도까지 제품의 생산 단가가 오른 제품도 있었어요. 물론 재질이나 소재나 이런 거에 따라 조금씩은 다르기는 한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고민을 하게 된 거죠. 우리가 소비자가를 높일 것이냐, 아니면은 이 가격을 유지를 하면서 좀 더 저렴한 생산지로 바꿀 것이냐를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사실 어떤 선택이 더 맞았는지는 지금 생각해봐도 조금 뭐가 정답이었는지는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선택은 생산국가를 바꾸자는 걸로 갔기 때문에. 그럼에도 당시로 돌아가자면은 저희의 의견은 우리를 좋아했던 소비자들이 꼭 그리스 생산만 때문에 저희를 좋아하지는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있었고, 우리가 오히려 소비자 가격을 유지를 하면서 우리 브랜드의 색을 계속 나타낸다면은 Made in China로 가더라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저희의 선택을 이해해 주셨던 분들도 계셨고, 반대로 이제 이런 고객님들처럼 좀 아쉽다고 표현을 했던 부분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거에 관해서 결국은 선택을 하고 진행을 했는데, 사실 지금도 이 선택이 잘한 선택이냐 잘못된 선택이냐를 따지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 저희는 중국 생산을 하면서 오히려 그리스보다도 더 신경 쓰는 부분이 많았던 것 같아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아무리 잘 만들어도 이런 생산 국가로 인해 부정적인 이미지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을 저희도 우려를 해서 오히려 더 많이 신경 쓰고 소비자들이 그런 생산지가 바뀌는 거에 대한 차이를 느끼지 못하게끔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기울였기는 했었죠. 근데 아무래도 이거 자체가 사실은 저희가 극복할 수 없는 부분들은 확실히 이 made in 어떤 국가에 대해서 오는 현실적인 어떤 인식들은 저희가 바꾸기는 어려웠다고 생각을 했고, 저희가 느끼기에는 소비자분들이 그리스라는 나라로 어떤 인기를 얻고 이후에 수익성을 위해서 생산 국가를 바꿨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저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도 생각을 하기는 했었어요. 근데 이제 다만 저희의 어떤 의도가 그런 게 내재돼 있어서 생산 국가를 바꾼 것은 아니라는 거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꼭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좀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심에 따라서 저희도 역시나 그런 거에 대해 힘을 얻고 브랜드를 운영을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된 것도 같아요. 그리고 지켜나가던 뿌리가 있는 디자인보다는 너무 넓혀버린 라인업이 어느 정도 불편했다라는 의견을 주셨는데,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직접적으로 체감이 됐었던 거는 점점 점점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과 시장의 방향이 예전보다는 더 멀어졌다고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예전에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과 이 트렌드가 교집합이 점점 점점 사라지면서 저희는 저희만의 어떤 따로 섬 속에서 살고 있는 기분을 저희도 실제로 느끼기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너무 이 대중성과 시장을 무시한 채로 우리만 원하는 브랜드를 하는 거는 맞지 않다라고 중간에 좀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희의 브랜드의 규모도 더 늘어났고 저희와 함께 근무하는 사람들도 더 늘어났고, 그러다 보니 실제로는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만을 계속 밀고 가는 게 저희를 믿고 같이 일해주는, 그리고 저희와 함께 뭔가를 해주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하고 싶은 것만 하는 거는 이제는 좀 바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중간에 하게 됐고, 그런과 동시에 조금씩 디자인도 많이 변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초창기에 저희를 알고 저희의 어떤 색깔을 아시던 분들은 그런 거에 관해서 약간 언커먼에 약간 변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기는 한데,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모든 브랜드나 어떤 저희같이 사업을 하는 사람들에 관해서는 좀 숙명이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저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나이가 들어가지만 그 와중에 저희를 계속 끝까지 좋아해 주시는 분도 있고, 그분들의 취향이 바뀜에 따라 다른 브랜드의 선호도로 가는 경향도 있고 하다 보니 저희가 원하는 것만 한다고 꼭 그분들이 저희를 끝까지 따라가리라는 보장이 없다는 것도 저희도 잘 알기 때문에 시대의 흐름 속에서 저희가 바뀔 수 있는 부분을 조금씩 바꿨다고 생각을 하고, 이런 피드백에 대해서도 저희가 충분히 수용을 하면서도 여전히 그럼에도 저희를 좀 더 좋아해 주길 바라는 마음도 여전히 좀 있기는 하죠. 그래서 이런 디자인의 변화나 이런 부분들이 아마 느끼시기에는 달라졌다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저희도 사실은 굉장히 많은 고민 끝에 현재의 언커먼이 됐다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을 전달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의견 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저희 이제 부산 매장이 없어진 거에 대해서, 그리고 언커먼 아이웨어를 착용해 볼 수 있는 곳이 너무 한정돼 있고 수도권에만 좀 집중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아쉽다고 이야기하셨던 분들이 많은데, 아무래도 저희 같은 경우는 브랜드 색을 유지하고자 브랜드의 확장에 관해서는 꽤나 보수적으로 운영을 하는 브랜드인데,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시작했을 때도 그렇고 유통이라는 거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하는 브랜드는 아니긴 하거든요. 저희가 그래도 올해 말부터 내년 그리고 내년 내후년까지는 이 말씀 주신 것처럼 브랜드 오프라인 스토어의 확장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임해 보려고 하고 있고요. 아직은 저희가 구체적으로 어느 지역에 어떤 곳에 매장을 낼 거다라는 거는 계획이 잡혀 있지는 않지만, 이전보다는 확실히 더 오프라인의 확장에 대해서 더 진지하고 적극적으로 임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1, 2년 내로는 지금보다는 훨씬 더 많은 곳에서 언커먼 아이웨어 그리고 언커먼 아이웨어에서 취급하는 여러 브랜드들을 만나볼 수 있는 판매처들이 늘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저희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에는 여전히 좀 부족한 판매처이지만 좀 더 기다려 주신다면은 여러 가지 여러 곳에서 저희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사실 부산점도 너무 아쉬웠지만 저희가 부산점 같은 경우도 추후에는 다시 재오픈을 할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티타늄 테를 많이 만들어주세요 라는 의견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정말 저희도 많이 느끼는 부분이기는 한데 저희 라인업 중에 제일 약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이 메탈테가 다른 아세테이트 프레임에 비해 좀 가짓수가 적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의견 주신 것처럼 저희가 티타늄 테 라인이 내년에 대략 10여 종 이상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Made in Korea로 출시되는 저희 티타늄 테 라인을 기다려 주시면은 아마도 대부분은 좋아해 주실 만한 디자인이 꼭 하나씩은 있을 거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합정점에 도수 들어간 안경이 있는 거 너무 좋아요. 서울숲에는 못 본 것 같은데 서울숲도 도수 있는 안경을 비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의견을 주셨는데, 실제로는 서울숲에도 도수 있는 안경이 있습니다. 이제 다만 서울숲은 이 서랍 안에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 서울숲에 있는 근무하는 분들이 보통은 설명을 해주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마 이 고객님께서 가셨을 때는 잠시 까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숲에도 똑같이 도수 있는 안경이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성수점 수염 많으시고 큰 체형의 안경사분 서비스가 너무 좋으세요. 성수점에 근무하는 한상윤 안경사입니다. 제가 꼭 내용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프라인 구매 시 온라인 적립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의견 주신 분이 계신데, 이건 너무 좋은 제안 주신 것 같아요. 저희도 2026년 내로는 온라인, 오프라인 관계없이 적립금 모두 통합하는 서비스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안경 사이즈 관련된 의견 주신 분도 계신데요. 소위 대두들을 위한 테 제작 부탁드려요. 매장 방문하여 시착해보고 크기 이슈로 빈손으로 나오게 돼서 매번 아쉬웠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매장을 계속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내년에 나오는 제품들은 여유 있는 핏에 오버사이즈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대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분을 만족시킬 수 있는 프레임도 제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 상반기에 저희 매장을 다시 찾아주시면은 아마 원하시는 제품 꼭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올여름에 웨이브터스 협업한 걸 포함해서 저희가 했던 여러 가지 콜라보에 대해서 긍정적인 피드백 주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희가 내년에도 굉장히 멋진 브랜드 그리고 멋진 아티스트와 콜라보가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제품 기다려 주시면은 아주 멋있는 제품으로 저희가 찾아오겠습니다. 네, 그 안경 생산지 인식 통해서 저희가 저희에 관해서 자유로운 의견을 나눠달라는 항목을 만들었는데, 사실 이 항목은 필수 항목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아주 장문의 혹은 아주 다양한 의견을 주실 줄은 저희도 몰랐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저희를 응원해 주시는 분도 너무 많았고, 저희에 관해서 아쉬운 점 개선해 줬으면 하는 의견을 주신 분도 너무 많았어요. 저희에게 아쉬운 점을 말씀해 주셨다고 하더라도 절대 기분이 안 좋거나 하는 거는 전혀 없고요. 오히려 저희에게 솔직한 의견을 남겨주신 모든 의견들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의 브랜드의 강점은 제가 예전부터 생각했던 거는 그래도 소비자들과 소통을 잘 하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으로 이런 오피셜하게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설문지 작성을 한번 해봤는데, 소중한 시간을 내서 저희한테 이런 의견을 주신 것에 대해서 참여해 주신 분들 모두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총 한 800분이 넘는 분들이 저희한테 의견을 주셨는데, 모든 질문과 모든 답변을 내부적으로 다 하나도 놓치지 않고 살펴봤었어요. 그래서 의견 주신 것들 저희가 잘 종합해서 언커먼이라는 브랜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더 사랑해 주실 수 있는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 모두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